자, 이번 시간엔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는 그냥 얘기해보면 뭐 이거 뭐 재벌, 뭐 재벌이고 뭐 내부자는 뭐 기업, 공모자는 뭐 이렇게 비리, 정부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뭐 파워를 가진 자, 기득권자, 기득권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공통점이 기득권자. 근데 이 바보도사가 생각을 해보니까요, 기득권자가 아니고 <laughs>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은 이미 여러 가지를 상속을 받고 신께 상속을 받고 또 우리 가족들과 우리 친구들과 서로 어떤 조직에서 내부자적 위치에 있고 또 서로 공모를 합니다. 진짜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가 남이 아니더라고요. 우리더라고요. 우리 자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갖추지 않은 자, 갖추지 않은 자는 두 사람. 갖추지 않은 두 사람이 만나면 바로 내부자, 공모자, 상속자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왠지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는 부정적 느낌이 한 60, 70% 되죠? 예. 그쵸? 뭐 친일파가 재산을 상속받고 그 다음에 기업의 그런 내부 사정을 아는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렇게 물론 이렇게 청탁이나 그 다음에 횡령 같은 걸 하고, 그 다음에 공모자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이렇게 이득을 취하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요. 바로 우리들도 갖추지 않으면 우리들 자신이 바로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가 된다는 사실, 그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이 바보도사는 긍정적인 상속자, 긍정적인 공모자, 긍정적인 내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런 포맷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그런 이렇게 전화 부탁드립니다. 하하하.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이득을 얻느냐? 올바른 사람을 얻고요. 올바른 친구를 얻고, 올바른 파트너를 얻고, 올바른 재산, 올바른 미래, 올바른 성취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하하. 그것이 남들은 평생 가도 그렇게 경험해보지 못할, 맛보지 못할 그런 꿈의 이름이죠. 이룩하다. 예. 여러분, 이번 시간엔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들은 부정적인 내용의 그런 것들이 많이 비춰졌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홍해 인간들이 우리가 서로 이렇게 연구를 하고 그 시스템을 이렇게 조금씩 바꿔나간다면 상속자, 내부자, 공모자들은 긍정적 내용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얘기를 해봤습니다. 우리 자신이 상속자이자 내부자이자 공모자이니까요. 밝은 쪽으로 바꾸는 것도 우리 자신한테 달려있다고 봅니다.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